여러분들은 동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우리가 보통 가장 기본적으로는 동물 보호라는 말을 많이 쓰죠. 네, 야생동물이라든가 인간과 함께 살아가는 반려동물과의 동물에게 적용되는 말인데요. 동물 학대가 너무 여기저기서 많이 일어나는 것이 목격이 되고 동물 보호라는 말을 쓰게 되죠. 하지만 동물 보호라는 말이 이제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돼지나 소나 닭에게 동물 보호라는 말을 쓰는 것이 좀 어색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동물 권리라는 말도 탄생을 하게 되죠. 1970년에 동물 권리라는 말이 탄생하고 피터 싱어의 동물 해방을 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제 종차별주의라고 해서 동물 권리 운동을 통해서 동물 해방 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벌어지게 되고요. 네, 동물 권리자는 반드시 채식주의자입니다. 동물 권리를 실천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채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동물 권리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채식을 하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동물 권리 운동은 이제 채식은 당연한 거고 인간에게 억압당하는 동물들을 다 해방시키자는 것인데 뭐 언제 될까요? 굉장히 까마득하고 만약에 그것이 실현된다 할지라도 지금 오늘 당장 고통당하는 동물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물들이 겪는 고통을 줄여나가기 위한 노력으로 동물복지라는 제도와 법칙이, 원칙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런 개념들이 이제 동물과 인간의 윤리적 관계에서 작용하는 것들이죠. 이거를 다 합쳐서 우리는 동물 윤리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동물 윤리는 철학자들이 이제 논해줘야 되는 건데, 인간의 도덕을 논하는 도덕 철학이 있고, 이 도덕 철학에 실천 윤리학 또 이론 윤리학이 있는데, 실천 윤리학자였고요. 피터 싱어도 이런 윤리학적인 면에서 이제 동물 윤리를 논하게 됩니다. 뭔가 인간은 어떤 동물에게 도덕적 입장을 가지는가, 뭐 이런 거를 논해요. 동물이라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종류가. 예를 들어 식물에 가까운 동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물학적으로 곤충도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동물 윤리라는 게 좀 골치가 아픈 게, 인간과 비인간 동물로 나눌 수 있긴 하지만 이 비인간 동물이 굉장히 범위가 넓다는 거죠. 오랑우탄이나 이제 보노보나 고릴라나 침팬지는 유인원에 속하잖아요. 인간과에 속하는 그런 동물이고요. 비인간 인격체라고도 부르고, 오랑우탄과 또 토끼를 비교하자면 같은 동물이지만 어쨌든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땐 말이죠. 근데 토끼가 아니라 쥐, 쥐가 아니라 개구리, 개구리가 아니라 달팽이, 달팽이가 아니라 개미. 그런 식으로 동물들을 다 생각해 보면 과연 모든 동물에게는 같은 도덕적 지위가 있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생기게 돼요. 동물에게 도덕적 지위가 있습니까?
없다고 봤죠. 네, 없다고 봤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동물들을 막 밀집사육을 시켜가지고 고통에 빠지면서 마치 기계처럼 동물을 다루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인간의 어떤 측은지심이 있기 때문에 아주 옛날에는 동물에게 도덕적 지위를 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동물에게도 영혼이 있다라고 믿었던 적도 있고요. 그것도 하나의 도덕적 지위겠죠. 그 다음에 뭐 인간이 죽으면 또 동물로 환생하기도 한다라는 그런 종교적인 약간 신비주의적인 믿음도 있을 수도 있고요. 도덕 철학에서 규범 윤리학이라고 하는 세계에서는 동물에게 도덕적 지위가 없어요. 동물을 제도적으로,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이렇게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동물들을 규범 윤리학에 넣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는 거죠. 근데 동물들을 규범 윤리학에 넣으려면 동물에게 적절한 도덕적 지위를 줘야 합니다. 이것이 좀 어렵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동물에게 우리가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 동물을 너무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은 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에게는 측은지심이 있고 우리에게는 자비로운 마음이 있으니까요. 이 도덕적 지위를 논하는 게 좀 어려운 게 동물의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모든 동물에게 도덕적 지위를 줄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척추 동물까지는 윤리적으로 좀 대해야 한다라고 합의가 된 것이 바로 동물보호법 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물보호법에 보면은 이제 척추동물까지 우리가 좀 보호를 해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거는 척추동물 외의 동물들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지? 그거는 이제 더 동물 행동학자라든가 윤리학자라든가 동물보호운동가들이 함께 합의를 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겠는데, 일단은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척추동물까지는 우리가 동물 보호의 대상으로 여기게 됩니다. 인간이 키우는 척추동물이 고통을 받지 않도록 법과 제도로 정하는 것이 바로 동물복지라고 할 수 있겠죠.